안녕하세요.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, 바둑 프로기사 조연우입니다. 오늘은 바둑의 정석에 대해 배워볼 건데요. 바둑에서 정석은 각각의 상황에서 흑백 간 최선의 수로 이뤄진 어떤 공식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수많은 바둑의 정석이 있지만 여러분께서는 기본 정석 몇 가지만 알아도 초보 단계에서는 충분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화점에서 기본 정석 두 개, 그리고 소목에서 기본 정석 두 개를 배워볼게요. 바둑판을 보시죠. 자, 먼저 화점의 기본 정석 배워볼게요. 자, 흑이 이렇게 화점이 있죠. 이 화점에 있을 때 어떤 식으로 백이 접근을 해야 되는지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. 이런 식으로 상대방 돌에 가까이 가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보시다시피 지금 이렇게 싸우는 거는요, 흑돌이 세 개고 백돌이 두 개죠. 서로 끊겨 있기는 하지만 이 싸움은 흑이 유리합니다. 왜냐하면 지금 보시다시피 얘를 이렇게 공격을 해도요, 흑이 먼저 얘를 잡으면서 집을 크게 만들고 또 여기는 되게 약점이 생겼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까이 다가가는 거는 하수의 수법이 되겠고요. 여기서는 우리가 배웠죠. 이 날일자, 이렇게 어, 두는 거를 날일자 걸침이라고 하는데요. 이 날일자 걸침이 굉장히 좋습니다. 어느 정도 한 칸, 두 칸 띄어서 걸쳐가는 게 좋고요. 그러면은 흑도 이렇게 날일자로 받아두는 게 아주 또 좋은 수예요. 이게 이제 화점의 날일자 정석인데요. 이렇게 받으면서 이쪽에 어느 정도 집을 만들려고 하고 있죠. 만약에 흑이 이렇게까지 둔다면 이 귀에 집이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이거를 방비하는 입장에서 이렇게 날일자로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 날일자가요, 지금 상황에서 굉장히 튼튼해요. 흑이 이렇게 끊으려고 해도요, 백한테 이렇게 막히면 오히려 이 흑 한 점이 잡히기 때문에 이거는 무리수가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백이 흑이 여기를 안 두면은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서 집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막아두는 게 또 좋고요. 근데 여기서 좀 급하게 이렇게 막으시는 분들이 있어요. 하지만 이 수는 백한테 이렇게 역습을 당해서요, 한 점이 잡히게 됩니다. 그래서 무리수가 되겠고요.
여기서는 정수가 이렇게 막아두고 이제 여기는 어느 정도 막혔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는 또 두 칸 벌리는 수 우리가 또 배웠었죠? 여기까지 두게 되면 정석이 완성이 되는 거죠. 이게 바둑에서 가장 기본 정석이 되겠고요. 뭐 이렇게 수순이 길지 않기 때문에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겠죠. 자, 여기를 두면서 백은 이 변의 실리를, 그리고 흑은 이 귀의 실리를 가져가는 거죠. 어느 정도 흑백 간 타협이 됐다고 볼 수 있어요. 자, 그래서 이 정석을 배우셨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거는 이쪽 귀에서도 연습해 보시고 그리고 다른 귀에서 흑백을 바꿔서 연습을 해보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자, 여기까지 기본 정석 하나를 배워봤고요. 아, 두 번째, 또 하나만 배우면 아쉽기 때문에 두 번째 화점 정석 한번 배워볼게요. 실전에서 많이 나오는 정석 위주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. 자, 날일자 걸침 역시나 왔고요. 여기서 아까 이 날일자를 뒀을 때 백이 여기를 들어왔기 때문에 나는 이 귀를 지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런 분들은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를 뒀을 때 백이 만약에 지금 이런 식으로 벌려가는 거는요, 흑한테 이 호구 모양을 맞아요. 지금 보시면 흑은 이 호구 모양으로 굉장히 단단해졌고요. 그리고 나중에 집을 이런 식으로 여기가 튼튼하기 때문에 벌려가면은 큰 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바둑에서는 또 이런 말이 있어요. 이런 격언이 있는데 호구 자리가 급소다. 자, 그래서 여기가 급소가 되겠죠. 백은 이 자리를 이렇게 올라오는 게 또 좋습니다. 여기를 올라오면서 이 변의 두터움 그리고 중앙의 두터움을 동시에 가져갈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나서 흑은 하나 더 지켜두면서 이쪽에 실리를 확보하고요. 자, 백이 이쪽에 튼튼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세 칸까지 갈 수가 있어요. 아까 전에 돌이 하나일 때는요, 두 칸이 정수였죠. 왜냐면 끊기지 않기 때문에. 근데 여기에 더 튼튼한 돌이 있기 때문에 더 멀리 갈 수가 있습니다. 이립 삼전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세 칸을 가져가면서 이 변의 실리와 중앙의 두터움을 백이 가져가고 흑은 이 귀의 실리를 가져가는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. 자, 여기까지 쉽죠? 다시 한번 보시면 날일자를 걸쳤을 때 흑이 붙이고요. 호구 자리를 올라가고 그리고 흑이 하나 지켜둬서 실리를 확장하고요. 그리고 백도 여기까지 두어줘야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화점 정석 두 가지를 배워봤고요. 다음은 소목으로 넘어가 볼게요.
자, 바둑판을 보시면 이렇게 소목의 형태인데요. 여기서 백이 이렇게 날일자 걸침도 가능하고요. 이렇게 한 칸 걸침도 많이 나오는 걸침이에요. 이 두 가지가 가장 많이 쓰입니다. 자, 첫 번째로 우리가 배워볼 거는 백이 이렇게 날일자를 오는 거예요. 그러면 흑이 이렇게 튼튼하게 입구자를 가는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백이 두 칸을 벌려가면서 자세를 잡으면서 이 변의 실리를 가져가는 거죠. 정석이 끝났어요. 굉장히 심플하죠? 날일자 걸치고 입구자로 받아두고 백이 두 칸 벌리는 것까지. 나중에 흑이 이런 식으로 붙여서 귀의 실리를 확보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이 변으로 확장을 했을 때도 눈목자나 큰 눈목자로 확장을 했을 때도 어, 아주 단단한 실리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입구자의 한 수가요, 예전에 고대에서부터 알파고까지 굉장히 좋아하는 수예요. 간단하지만 아주 어, 좋은 수라는 거, 심플하게 초보자분들도 쉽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첫 번째 소목 정석을 배워봤고요. 두 번째 한번 가볼게요. 자, 두 번째, 백이 이렇게 한 칸으로 걸치는 거 정말 많이 나오는데요. 어, 백이 여기를 걸쳤을 때 제일 많이 두는 수가 여기를 이렇게 붙여가는 수예요. 이 붙여가는 수의 의미는 이 귀에 실리는 내가 가져갈게요 라는 수죠. 자, 여기서 백이 이쪽으로 젖혀서 들어가는 거는 요거는 좀 무리가 되겠는데요. 왜냐면 흑이 이렇게 딱 끊어가면은요, 이거 아까 우리가 봤었던 건데 나갔을 때 이 싸움이 되는데, 이 싸움은요, 백이 이쪽으로 막더라도 흑이 이렇게 나오고 백이 막으면 우리가 배웠던 기술 양단수를 이렇게 딱 치면은 백이 아주 곤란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백은 여기서 흑이 이렇게 붙여갔을 때 이렇게 막아가는 게 정수고요. 그러면 흑이 이렇게 늘어가는 게 정수예요. 만약에 흑도 파이팅이 넘쳐서 이런 데를 끊어갔다가는 백한테 오히려 역습을 당해서 이 귀의 실리가 어, 다 백의 수중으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늘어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백이 약점이 생겼죠. 이 약점을 튼튼하게 연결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흑이 실리를 확장해 나갈 때 우리가 배웠던 일입 삼전, 여기서는 세 칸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. 조금 더 세력 쪽으로 가고 싶으시면 이렇게 사선으로 갈 수도 있어요. 자, 여기까지 또 소목 정석 하나 완성해 봤고요. 그래서 지금까지 화점 정석 두 개, 소목 정석 두 개를 배웠는데 이 정석을 어떤 식으로 실전에서 쓰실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흑이 첫 수로 귀를 가져가고요. 그리고 나서 하나는 화점, 하나는 소목을 가져갔어요. 백도 하나는 소목을 차지했고요. 그랬더니 흑이 화점에 날일자 걸침을 했습니다. 이 걸칠 때는 화점에서는요, 날일자가 가장 좋은 걸침이 되겠고요. 자, 백이 또 날일자로 받으니까 우리가 배웠던 정석이 나오는데요. 날일자로 달려 들어가고 백이 받을 때 이렇게 두 칸을 벌리는 데까지 정석이 완성이 됐죠. 이제 어느 정도 정석이 끝이 났으면 백은 또 손을 돌려서 큰 자리를 가는 게 좋겠죠. 그래서 이번에는 백이 걸쳐갑니다. 이쪽 또 날일자 걸쳐가니까요. 이번에는 흑이 귀의 실리를 어, 좀 더 가져가고 싶어서 여기를 붙였어요. 호구자리 급소 올라오고요. 그리고 한 칸까지 받아두고 또 이립 삼전이죠. 세 칸을 벌려가면서 여기서도 정석이 마무리 됐습니다. 자, 그랬더니 흑이 물론 여기서 이렇게 걸쳐가는 게 아니라 내 집을 이런 식으로 날일자 붙임을 하면서 귀를 가져갈 수도 있거든요. 이것도 아주 훌륭한 수예요. 하지만 실전에서는 흑이 이렇게 또 날일자로 걸쳐갔습니다. 왜 자꾸 이렇게 걸쳐가냐면 상대방이 이렇게 먼저 두면은 귀에 집이 나기 때문에 그거를 또 방해하는 의미가 있어요. 자, 여기서 흑이 이렇게 날일자를 걸쳐가니까요. 이렇게 입구자를 뒀어요. 우리가 배웠던 정석이죠. 자, 다음 수 어디였었죠? 네, 이렇게 두 칸으로 벌리는 거 일, 이, 이전 가시면 되겠고요. 세 칸을 벌리는 거는 백한테 이렇게 침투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먼저 두 칸을 가는 걸 추천드리고요. 자, 그랬더니 이제 귀 하나가 남았어요. 백이 여기서 날일자 걸침 충분히 가능합니다. 하지만 이렇게 한 칸으로 걸치는 것도 좋아요. 자, 걸쳐 가니까 흑이 붙이는 정석을 선택을 했고요. 막아가고 늘고 연결해야겠죠? 자, 그리고 한 칸으로 이쪽은 이제 다 흑집이 된 거예요. 백이 어떤 식으로 들어오더라도 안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. 너무 좁은 공간이기 때문에. 그래서 백 퍼센트 귀의 집이 확보가 된 거고요. 자, 그리고 아직 안 끝났죠? 이립 삼전 변까지 차지를 해줘야 하는데요. 자, 여기까지. 자, 이렇게 봤을 때 굉장히 이제 모범 포석이에요.
귀의 정석 하나, 둘, 셋, 넷. 초반에는 이렇게 돌아가면서 바람개비처럼 이런 식으로 정석이 나오는 경우가 많고요. 또 여러분이 정석을 배우셨으면 실전에서 이 정석을 많이 써보시기를 바래요. 물론 상대방이 내가 이렇게 배웠지만 어, 배운 거대로 안 둬주실 수 있거든요. 뭐 예를 들어서 여기를 이렇게 뒀는데 상대방이 지금 여기를 연결해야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먼저 두는 거예요. 까먹은 거죠, 이 수순을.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백의 실수를 응징하면서 이런 식으로 해서 더 유리한 고지에 올라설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정석을 연습을 하지 않으면 까먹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, 바둑판에서 혼자 놔보시고 또 실전에서도 많이 써먹어 보시는 게 좋아요. 오늘은 이렇게 화점 정석 두 개, 그리고 소목 정석 두 개, 총 네 개의 기본 정석을 배워봤는데요. 이 정석은 말씀드렸다시피 안 두면 금방 까먹을 수 있으니 실전 대국에서 최대한 많이 써먹어 보셔야 돼요. 최소 열 번씩은 연습해 보셔야 언제 나와도 이 정석을 자유자재로 써먹어 보실 수 있을 거고요. 다음 강의에서는 흑과 백이 벌이는 수싸움인 수상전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평생학교.